이거 오빠 거지? 이거 앞에도 원래 해. 여기 다, 이렇게 다.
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배정윤입니다. 오늘 제가 안경 끼고 밖에 안 다니는데 이렇게 제 가장 내추럴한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이게 되어서 영광이라고 생각해요. 그러면 제가 5분 스피치를 참 잘 하고 싶었는데 여러 성경 인물을 좋아하는 인물들을 생각하다가 최근에 제가 말씀 묵상하고 설교 말씀 들으면서 가장 은혜 받았던 인물인 아브라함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그림은 지거 퀘더라는 화가가 그린 아브라함이에요. 이 그림에 나타난 이 별들이 하나님께서 자녀가 한 명도 없는 아브라함에게 너가 너의 자녀를 이 별처럼 많게 해주시겠다 약속하신 그걸 나타내는 그림이고, 네, 그렇습니다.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세 가지 포인트예요. 먼저 첫 번째는 모두가 아시듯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셨을 때 이 보여줄 땅이라는 게 아직 보지 않았다는 게 되게 그냥 성경 말씀을 읽을 때는 이렇게 쉽게 읽어갈 수 있는 부분인데 차분히 생각을 해보면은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가는 거잖아요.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곳으로 가는 것이고 그냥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셨고 그걸 갈 수 있는 것 자체가 믿음이다 라는 게 이것이 가장 중요한 믿음의 기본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확인하고 우리는 막 확인하고 예측하고 계산해보고 이렇게 내가 하면 이렇게 될 거야 이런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일을 하는데 그 전에 내가 어떤 것을 하든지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믿음이 먼저 되어야 된다는 게 첫 번째 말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안 보이는 세상을 믿음으로 가는 것. 믿음은 이해 타산을 초월하는 것이고 끝까지 믿는 것이다. 이게 아브라함을 묵상하면서 제가 첫 번째로 얘기하고 싶은 것입니다. 그리고 다음이 두 번째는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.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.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말씀하시는데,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이렇게 마음에 왔던 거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라는 거예요. 전능하신 하나님이 먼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. 그것처럼 전능하신 하나님이 먼저 저 배정윤에게, 먼저 우리 클스 13기에게 나타나신다는 게, 보통 필요한 게 있는 사람이 그 필요한 걸 얻기 위해서 가는 게 일반적인 우리 세상에 돌아가는 그런 논리, 그런 건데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오신 거는 사랑하시기 때문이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읽으면서 내가 찾아간 것이 아니라 나에게 먼저 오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. 이 부분이 함께 나누고 싶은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나는 약하고 나에게 많은 결핍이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오셨기 때문에 그 은혜로 내 인생은 잘 빚어져 갈 수 있다. 네, 그것입니다. 다음 마지막은 세 번째. 아브라함의 조카가 롯이잖아요. 롯이 소돔에 살고 있을 때 일어난 그 부분이에요. 소돔에 롯이 사는데 전쟁이 일어나서 아브라함이 그를 구하러 가는 이야기입니다. 이 부분에서 제가 주목했던 것은 아브라함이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갔다라는 부분인데, 이 롯이 소돔에 사는 동안 아브라함은 그 헤브론 마브레 그 숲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렇게 지냈다 하는 대목이 성경에 나오는데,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를 신앙을 지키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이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다 라고 보면은 이 사람을 이만큼 훈련시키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이 믿음 생활을 하면서 자기가 해야 될 것을 감당했다는 얘기를 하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믿음으로 그걸 가지고 이 땅을 지키고 관리할 수 있게 아브라함은 필요한 것을 직접 준비하고 실행하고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, 그리고 그 말씀이 삶 속에서 결실될 것을 확신한다면 거기에 맞는 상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 제 마지막 포인트입니다. 제가 아브라함을 묵상하면서 받은 은혜가 정말 큰데, 교장 선생님이랑 그 진로 상담하면서도 얘기했지만 제 믿음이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이 5분 스피치를 준비하면서 또 여러분과 나누면서 제 믿음을 새로 세울 수 있는 그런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